안녕하세요. 이번주 축구입니다. 오늘은 이강인 선수 경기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삼월 이십이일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이십팔 라운드 발렌시아 대 그라나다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날 발렌시아는 지난 경기 카드 트러블로 나오지 못했던 주전 선수 네 명이 돌아오면서 원래대로 두 줄 사 사 이 전술로 출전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무엇 때문인지 선발 출전을 하지 못하고 곤잘로 게데스 선수가 선발로 나오게 됩니다. 그라나다는 삼 일 전 몰데 에프케이와의 유로파리그 십육 강 이 차전을 치열하게 치르느라 체력적 부담도 있고 팀의 간판 공격수인 수아레즈 선수와 주전 수비수 디미트리 선수 두 명 모두가 부상으로 결장을 해서 안 그래도 좋지 않은 수비진과 후반기 들어 기복 있는 공격진에 큰 구멍이 생긴 채로 경기를 치렀습니다. 경기는 이러한 이유인지 발렌시아가 초반부터 몰아붙였는데요. 전반 삼 분 왼쪽 측면의 호세 가야로부터의 정확한 크로스를 마스가 잘 잘라 들어가면서 가볍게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얼마 전 또 비슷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라치치가 오버래핑하는 가야에게 패스하고 가야는 지체 없이 크로스, 블랑코는 아주 좋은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골과 가까운 장면을 만들었지만 골키퍼의 선방으로 추가골은 기록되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이날 발렌시아의 전술은 양쪽 윙백이 오버래핑하면서 마스와 블랑코 선수는 적극적으로 바깥쪽에서부터 중앙으로 침투하는 장면이 많았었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후반 칠십팔 분 블랑코 선수와 교체되면서 출전했습니다. 짧은 출전 시간 동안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위치하면서 깔끔한 패스와 뜨긴 했지만 슈팅도 기록했습니다. 후반 막판에는 이강인 선수의 패스로 골을 만들 수도 있었는데요. 어려운 볼을 가슴 트래핑 후에 빈 공간에 있는 선수에게 패스를 했으나 아쉽게도 막시 고메즈의 슛이 골로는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이강인 선수의 경기를 읽는 시야가 돋보인 장면이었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에 이강인 선수가 볼이 살짝 흐르는 걸 경합하는 과정에서 오른쪽 무릎을 밟히면서 아주 위험한 장면도 있었는데요. 순간 부상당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됐었지만 잠시 후에 잘 털고 일어나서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국가대표 일본과의 평가전에서 이강인 선수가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을 경기에 내보내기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일본을 상대로 한번 제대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십오일 국가대표 평가전 한국과 일본 경기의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